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 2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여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매일매일 주님만 찬양하시는 여러분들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주에도 플룻 있나요? 매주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오늘 하나님 만나고 돌아가시는 복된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찬양팀이 어땠습니까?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네, 찬양팀 위에서 중보 기도팀이 엄청난 기도를 한 것이 막 몸으로 느껴졌습니다. 중보 기도팀도 감사를 드립니다. 1950년 6월 29일 북한군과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 서울 한강 끝자락에서 당시 영등포의 진지를 지키고 있었던 20살이었던 한 병사가 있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이끈 맥아더 장군이 한국에서 전쟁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이 북한군으로 인해 무너진 최후의 한강 방어선을 시찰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망원경으로 폭파된 한강 다리를 보고 있는데 앞에 있던 이 한 병사, 20살 먹은 한 병사만이 부동 자세로 한강 끝자락에 보초를 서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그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병사, 다른 부대는 다 후퇴했는데 자네는 언제까지 여기 있을 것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젊은 병사가 이야기하기를, 상관의 명령 없이는 절대 후퇴하지 않는 것이 군인입니다. 저는 상관의 명령이 떨어지기까지 죽어도 여기서 죽고 살아도 여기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젊은 병사의 패기에 감동을 받은 맥아더 장군은 그에게 질문 하나를 합니다. 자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다 해주겠네. 그랬더니 그 소년 병사가 말하기를, 총과 충분한 실탄이 필요합니다. 맥아더 장군은 그를 보면서 나와 같은 군인이 여기 또 한 명이 있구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맥아더 장군은 그 통역을 맡은 통역관을 통해서 젊은 병사에게 씩씩하고 훌륭한 군인이라는 것을 전달해 달라면서 일본으로 돌아가는 즉시 지원군을 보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3개월 후 이 병사의 감동을 받은 맥아더 장군은, 이런 병사가 있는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그래서 인천 상륙 작전을 통해서 다시금 한국을 되찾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젊은 병사는 맥아더 장군과 만난 후에 사흘 후에 상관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후퇴하는 과정 중에 총탄을 맞아서 그 다리 한쪽을 절단하게 됩니다. 그는 평생 상처로 고통을 받았지만 그는 끝까지 충성을 다한 진정한 군인이었다라는 것이죠. 나라의 부름을 받은 군인도 자기의 자리를 이렇게 굳굳하게 지키는 것 같이 하나님 나라에 부름받은 군사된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에 굳굳하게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질 때까지 그곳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여러분들을 충성된 종이라 일컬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한 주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된 일꾼이 누구고 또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충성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뭘 가지고요?
믿음을 가지고 무슨 자리? 여러분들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 그것이 충성된 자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14절에 보시면 우리 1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같으니. 여기서 맡겼다는 것은 위임하다, 위탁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는 누구의 것이에요? 네, 하나님의 것이죠. 아멘. 네, 그러면 그 자녀를 누가 맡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맡기신 거예요. 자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듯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달란트는 누구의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것? 하나님의 것이죠. 그런데 그 달란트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재능, 은사. 그런데 어떤 분은 아, 목사님 저는 재능도 없고 은사도 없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서 구체적인 달란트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 여러분들의 생명부터 건강, 가정, 소유, 여러분들의 그 살아온 경험, 뭐 이런 여러분들이 소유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달란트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달란트라는 건 화폐의 단위인데 이 달란트는 얼마의 가치가 있는가? 바로 이 한 달란트라는 것은 6,000 데나리온이라는 뜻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로마 병정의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면 6,000 데나리온이면 로마 병정의 몇 년 월급 정도 될까요? 한 20년 정도 연봉을, 20년 연봉을 한꺼번에 주신 거예요. 그러면 작아요? 커요? 크죠? 여러분들이 평생 일하면 받을 그 정도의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큰 돈 가지고 계세요? 별로 없어요? 그럼 언제 받으셨어요? 이 큰 돈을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언제 받으셨어요? 받은 날짜 기억하세요? 아, 도저히 하나님께 받은 적이 없다라는 얼굴로 보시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언제 주셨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때 핏값을 지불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사셨어요. 그때 그 피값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준 달란트예요. 왜요? 여러분들 생명을 예수님의 피값 주고 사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언제 그 큰 돈을 주셨어요? 그 십자가의 피값으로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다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삶은 누구의 것이에요? 예수님의 것이죠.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돼요? 예수님을 위해서. 왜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피값 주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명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된 일꾼으로 사는 사람의 자세는 어떤 자세냐? 그 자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뭐 하는 것이라고요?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 나의 인생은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를 때 이 믿음이 충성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던 폴리갑이라는 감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로마 황제들이 얼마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는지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렇게 죽어나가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것의 두 배로 기독교인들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만약에 1,000명을 죽었다. 그러면 2,000명이 생기는 거예요, 기독교인. 그래서 이 로마 황제가 생각한 끝에, 아, 우리가 전략을 바꾸자. 그러면 저 사람들을 잘 설득해서 반역하게 만들자. 그래서 대표적인 서머나 교회 감독인 폴리갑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를 이제 설득하는 거죠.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만 하면 이제는 자유스럽게 성도들 예배 드리고 핍박하지 않겠다. 한 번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대답하라. 그렇게 설득을 하려고 회유를 했습니다. 그때 폴리갑은 황제에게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86년 동안 나에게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으시고 예수님은 한 번도 나를 배신한 적이 없으신데 내가 어찌 구차한 삶을 더 살겠다고 거짓말을 하겠어. 그래서 그는 바로 화형을 당합니다.
폴리갑이 이렇게 화형을 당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충성을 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어요. 주님은 86년을 살 동안 나에게 거짓말한 적이 없으시고 나를 배신한 적이 없으시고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부인할 수 있겠는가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느 교회에 새로 임직받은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이제 임직을 받고 집사에서 권사가 되니까는 권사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어떤 지혜를 주셨냐면, 우리 앞서간 권사님 중에 본이 되는 권사님을 따라가면 되겠다. 그런데 마침 창립주일이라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봉사한 분들을 감사패를 주시는데 한 권사님이 안내를 쓰셨는데 19년 동안 쓰셨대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감사패를 주고 꽃다발을 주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새로 권사가 된 그 권사님의 마음속에, 아 그래, 바로 저 모습이다. 내가 보고 따라갈 그분이 바로 저 권사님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권사님께 자기의 속내를 이야기했어요. 권사님, 제가 권사가 돼보니까 무엇을 해야 될지 몰랐는데 19년 동안 한 자리에서 그 안내를 서신 그 권사님을 보니까 제가 권사님만 따라가면 될 것 같으니 저의 멘토가 되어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감사하지만 나는 그럴 자격이 없다고 마다하다가 그 권사님께, 권사님, 제가 권사님처럼만 되면 될 것 같으니 꼭 멘토가 되어달라고 부탁하니 감사하게도 허락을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멘토인 권사님은 직장이 있는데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매주마다 또 토요일 날 아침마다 주일날 아침마다 와서 따뜻하게 미소로 들어오는 한 분 한 분을 맞는 그분을 볼 때마다, 아, 나도 하나님이 주신 이 자리에서 19년 동안 평생을 그렇게 지켜야 되겠다라는 믿음이 생겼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멘토 권사님은 어떻게 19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다는 믿음이 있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그분만을 바라보며 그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 그 권사님의 그 삶에 함께 하시고 또한 충성스럽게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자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다 생각하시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주님만을 보며 충성하심으로 주님께 칭찬받으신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작은 일에 충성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비교의식을 내어놓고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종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충성하지 못했을까요? 24절과 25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25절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뭔가를 오해하고 있었어요. 24절에 보시면 그 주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한 달란트는 몇십 년 연봉이요? 20년. 또 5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년의 연봉을 받은 거예요? 몇 년? 100년. 네. 2달란트는 몇 년? 40년. 예. 잠이 깨시죠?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의 직원 중에 어떤 사람의 여행을 이제 주인이 가는데 20년 연봉을 맡길 분 계세요, 혹시? 그렇게 믿음직한 사람 있어요? 네, 없죠. 여러분들이 혹시나 자녀라도 그렇게 맡기기가 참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은 이 주인은 좋은 주인이에요? 나쁜 주인이에요? 인색한 주인이에요? 풍성한 주인이에요?
풍성한 주인이죠. 그렇게 많은 돈을 맡겼으니까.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떤 주인으로 알았다고요? 굳은 사람이다. 여기서 굳은 사람의 원문을 보시면은 인색한 구두쇠다. 그렇게 주인을 잘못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 주인을 굳은 사람으로 알았을까요? 비교의식 때문에 그래요. 이 주인이 달란트를 맡기는데 한 사람은 5달란트, 100년의 연봉, 또 한 사람은 40년의 연봉을 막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맡길 것 같아요? 저는 한 달란트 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자기도 기대가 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나도 적어도 2달란트는 주시겠지 했는데 한 달란트를 딱 절반을 주셨어. 에이, 김샜다. 그러면 이거 잃어버리지 않고 그냥 묻어두자. 이렇게 된 거죠. 충성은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맡겨주신 분을 내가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충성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사무엘상서에 보시면 사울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다윗과 비교함으로 어떻게 됐어요? 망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받은 그 자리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충성을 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10대 중후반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으세요. 이제 왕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왕이 되지 않아요. 그 누구만 죽으면 왕이 될 수 있어요? 사울 왕만 죽으면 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도망한 세월을 보면 거의 10여 년이 됩니다. 근데 이 10여 년 동안 성경에 기록된 것만 두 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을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습니다. 왜요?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은 이유는 바로 사울 왕의 그 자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자기의 자리가 아니라 나는 이 도망자로 있지만 언젠간 하나님이 나를 저 자리에 세울 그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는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다른 사람의 직분, 다른 사람의 그 가정, 다른 사람의 그런 직장의 직분, 그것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만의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믿고 언젠가 하나님이 주실 그 상을 바라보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된 일꾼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2004년부터 파라과이의 선교 사역을 하셨던 임동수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임동수 선교사님은 지금까지 파라과이에 200개가 넘는 교회를 개척하시고 고아원, 초등학교, 마약 중독자나 재활이 필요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재활센터를 만드는 그런 놀라운 큰 사역을 한 그런 선교사님이었습니다. 그분의 책 녹슬지 않고 닳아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책에 보시면은 그가 하루는 운전을 하고 가는데 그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갑자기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막 나왔대요. 선교사님은 운전하는 도중에 갑자기 모든 사람이 날 잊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고국에서 가장 먼 선교지였고 변변한 인맥도 없으니 당연히 아무도 찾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마음을 내려놨지만 그 기간이 10년이 넘어가니까 모두가 날 잊었고 이제 나는 혼자다 라는 생각이 엄습하면서 선교사님은 마음의 그 감정, 붙잡았던 끈을 놓쳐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혼자 실컷 울며 운전을 하는데 갑자기 알 수 없는 평안이 그 마음속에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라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나는 10년 동안 파라과이에서 선교 사역을 하면서 나 혼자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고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잊고 나는 혼자인 줄 알았는데 주님이 그곳에 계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선교사님은 너무 외로운 마음이 늘 있었지만 내가 선교사로서 이런 외로운 마음을 가지면 좋은 선교사가 아니다, 그런 마음의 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 마음속의 외로움을 어떻게 표현할 수 없었는데 주님이 그렇게 실컷 외로움을 표현하게 하시고 울게 하시고 그 외로움 가운데서 묵묵히 지켰던 그 선교 사역을 주님이 다 보시고 계셨다. 다 알고 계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금 회복돼서 이 선교 사역을 할 수 있었다라는 간증을 합니다. 우리들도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으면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시죠. 그러나 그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일이 마지막까지 되어질 그 자리를 지킬 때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있잖아. 아무개 집사야, 내가 네가 하는 거 다 보고 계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큰 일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눈에는 우리가 하는 그 모든 것들, 5달란트를 받았든지 2달란트를 받았든지 1달란트를 받았든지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눈에 적은 일, 작은 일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한 가정의 남편으로, 아내로, 자녀로 하는 그 모든 것 작은 일입니다. 교회에서 성도로서 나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 주님 보실 때 다 작은 일입니다. 사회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업, 직분 다 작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 자리를 누가 맡기셨는지, 어떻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로 맡기셨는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핏값 주고 여러분들 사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비교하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를 섬기며 나갈 때 주님이 오신 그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칭찬받으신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는 이유는 우리의 모든 달란트, 모든 인생이 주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신 이 인생, 달란트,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쓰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를 지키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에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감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고 칭찬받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